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데요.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 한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 묵상하며 지내는 축복의 하루 함께 보내시기 바라고요. 내일은 여섯 시 삼십 분에 둘루스의 오피스에서 함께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지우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노래방을 동아리에서 함께 간 적이 있었는데요. 친한 여자 선배 한 분이 계셨는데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나 신기한 제목의 노래였습니다. 이 여자 선배님은 오랫동안 연애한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노래방에 갈 때마다 이분의 십팔 번 노래가 도로 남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어, 이런 가사입니다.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지우고 님이 되어 만난 사람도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찍으면 도로 남이 되는 장난 같은 인생사. 가슴 아픈 사연에 울고 있는 사람도 복에 겨워 웃는 사람도 점 하나에 울고 웃는다. 점 하나에 울고 웃는다. 아, 인생. 님에 점을 더하면 남이 되고 남에다가 점 하나를 빼면 님이 되는 것이 인생사라고 하죠. 부부관계도 무촌이라고 하죠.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가까워 무촌이기도 하고 부부도 헤어지고 나면 너무나 멀어지는 무촌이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설교 서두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주전 팔 세기의 선지자였던 호세아와 고멜 부부처럼 파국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님이었던 하나님이 남이 되면서 지금 유다가 멸망을 앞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원래 요시야의 종교개혁 이후에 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쫓았고요, 민족의 부흥을 함께 꿈꾸고 있었습니다. 유다와 하나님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운 하나님을 님으로 섬기는 아름다운 부부의 관계와 같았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요시야 왕이 너무나 허망하게 죽어버린 것입니다. 어, 이 당시에 이 고대 근동 지방의 역사와 배경에 대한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시야 왕 당시에 고대 근동 지방은 신흥 제국들이 각축을 벌이던 시대였습니다. 신흥 제국 바벨론이 막 일어나는 시점이었고 전통적인 제국 앗수르가 힘이 빠지는 시대였습니다. 또 애굽은 이 바벨론을 견제하는 일촉즉발의 그런 형국이었죠. 근데 요시야 왕은 여기서 어떤 입장을 정했냐면 철저한 중립 노선을 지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이들 나라에 휘둘리지 않도록 독립적인 노선을 지향해 갔다는 것이죠. 어, 이 당시에 앗수르가 약해진 틈을 타서 신흥 바벨론 제국이 앗수르의 여러 도시를 점령해 나가고 있었던 시점이었습니다. 남쪽의 애굽도 영토를 확장하다가 이 바벨론과 그리고 애굽이 유프라테스강 상류와 티그리스강 상류 사이에 위치한 길기미스란 곳에서 큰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가 주전 육백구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애굽왕 바로 느고가 이 바벨론을 치기 위해, 우리 성경에는 앗수르라고 나오는데 정확한 역사적 배경은 바벨론과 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지나가려 했던 것이죠. 우리가 지나만 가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임진왜란, 일본과 조선의 전쟁 때도 정명가도 아니었습니까? 어, 명을 치기 위해 길을 내어달라. 그러면 당연히 내어줄 수 없는 거죠. 조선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보급로가 되어버리면 그 나라의 식민지가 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 나라에서 보급품을 조선을 통해 조달하고 조선을 착취하기 마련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제안을 전혀 들어줄 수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났던 거죠. 여러분, 유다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을 치기 위해 길을 내어달라. 그러면 유다는 이 바벨론을 치기 위한 보급로가 되어버리는 거죠. 바벨론과 싸우는 것이고 애굽의 보급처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었죠. 그래서 므깃도란 곳에서 바로 느고를 맞아 싸우다가 그 자리에서 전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요시야가 죽으니까 급하게 유다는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런데 이 애굽이 바벨론을 치기 위해 올라가서 전쟁을 벌였는데 이 전쟁이 무승부가 된 겁니다. 삼 개월이 지나 다시 내려오면서 애굽왕 바로 느고가 여호아하스를 폐위시키고 애굽으로 잡아갑니다.
삼 개월의 짧은 시간이었죠. 그리고 나서 그의 형이었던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워 애굽에 조공을 바치게 만들죠. 친애굽 정부를 세우게 된 겁니다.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나 애굽과 바벨론이 다시 격돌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바벨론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전쟁에 승리하면서 예루살렘까지 치고 내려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애굽의 조공을 바치던 예루살렘은 이때 바벨론의 일 차 침공이라고 하는데 점령을 당하고 여호야김 왕은 바벨론을 섬겨야 될 처지가 된 거죠. 이 바벨론의 일 차 예루살렘 침공 때 귀족과 제사장, 예언자들과 같은 상류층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선지자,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죠. 이때부터 바벨론을 섬기던 왕이 다시 삼 년 만에 독립 노선을 추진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면서 조공을 바치지 않고 바벨론을 배신하니까 바벨론의 이 차 침공이 시작됐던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배경입니다. 이제 유다는요, 친애굽파와 친바벨론파가 서로 경쟁하며 번갈아 정권을 차지하면서 외교적인 줄다리기를 통해서 생존을 모색하게 됩니다. 구한말 친러시아파, 친일파가 서로 싸우면서 정권을 장악하려고 했던 것처럼 유다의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거죠. 이때 모든 예언자들의 예언은 한 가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지만 유다의 선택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외교와 군사적인 전략에 있었습니다. 이제는 남이 되어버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큰 힘을 지닌 그런 제국이나 그 제국의 왕, 황제를 의지하면서 그들을 님으로 삼아 자신의 생존을 모색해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노력을 비웃듯이 열강들은 계속해서 유다의 국토를 유린하고 자원과 부를 빼앗아 갈 뿐이었습니다. 왜 남왕국 유다는 이렇게 슬픈 역사의 끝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요시야 왕이 죽고 네 명의 왕이 망할 때까지 세워집니다. 어쩔 수 없이 애굽과 바벨론에 의지할 때마다 백성들은 상처받고 지쳐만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유다가 이렇게 처참한 꼴이 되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이 나라 저 나라, 이 사람 저 사람 사이를 기웃거리며 눈치 보고 갈팡질팡 해왔기 때문입니다. 왜 유다가 이런 처지가 된 것인가? 여러분, 부부관계가 무촌이라고 말씀드렸죠. 너무나 가까운 무촌이기도 하고 부부가 헤어지면 전혀 상관없는 무촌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과 유다의 관계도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너무나 가까운 무촌이 그런 계약 백성이 이제는 등을 돌려 전혀 상관없는 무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니 사방에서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었고 결국에는 그 누구 하나 도와주지 않은 상태로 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위기를 맞이할 때 중요한 문제 앞에서 멘토를 찾아가거나 목사님을 찾아가서 조언을 듣고 중보의 말씀을 듣고 또 기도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스스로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고 중보의 기도도 필요하지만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은 나의 골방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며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주님보다 앞서지 말라 하지 않습니까? 평소 주님과의 풍요로운 교제권 가운데 그분께 나를 언제나 조율해 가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은 남이 아니라 내가 의지하고 살아가는 님이 되어 나의 길을 인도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을 때 어제 말씀처럼 내 마음이 은혜로 채워지게 될 때 나는 세상이 부럽지 않고 세상이 두렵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유혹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힘을 의지하지 않고도 살아가는 법을 그때야 우리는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힘은 나와 예수님이 교제권이 멀어지는 것만큼 강해지게 될 것입니다. 멀찍이 떨어져 예수님만 바라보기만 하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제사장 가문의 계집종마저 두려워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멀어지기만 하면 세상의 사소한 어려움마저도 매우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친바벨론과 친애굽을 왔다 갔다 하다가 양쪽으로부터 다 이용당하고 착취당하고 종국에 망하게 된 유다의 역사를 성경은 매우 자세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외쳤던 예언자들의 목소리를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가 더해지면 남이 되어버리는 것처럼 하나님과 나의 관계도 세상의 점이 자리 잡을 때 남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지우면 님이 되는 것처럼 세상을 의지하던 마음을 내려놓고 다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 풍요로운 교제권 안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혹은 우리 가정에 주신 경고의 말씀은 없습니까? 오늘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묻고 따르는 하루를 보냅시다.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내게 주시는, 또 우리 가정에 주시는, 나의 삶에 주시는 경고의 사인이 있지 않은지 여러분, 우리가 예민하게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